같은 시간 속에 이렇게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난 좋아.
행복한 미소에 네 얼굴 나 더 이상 무얼 바라겠니?
저 파란 하늘 아래서 너와 나 여기 이렇게 사랑하고 있어.
우린 이렇게 행복을 느껴.
무더위 수련회로 날려버려. 근데 너 언제인지 알고 있어? 7월 13일부터 16일
부경예원교회로 가자.
부산으로 함께 가는 거야.
전도 거절도 한번 당하고
돼지국밥 다대포바다 전부 즐기는 거야. 무더위 수련회로 날려버려. 근데 너 언제인지 알고 있어? 7월 13일부터 16일
부경예원교회로 가자.
마퍼득 신청 안 하나.
난 널 사랑해, 난 널 사랑해. 난 널 사랑해, 난 널 사랑해.